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힙니다. 함께 투옥된 실라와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던 중에 큰 지진이 일어나고 감방 문들이 다 열리게 됩니다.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자결하려던 간수는 사도 바울이 몸을 해치지 말라 외치는 소리를 듣고 선생들아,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고 묻습니다. 이에 사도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선포합니다. 그날 밤 간수는 온 집안 사람들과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합니다. 이 간수의 경우처럼 온 가족이 한날 한시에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다면 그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일까요? 하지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크리스천들이 많을 것입니다. 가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이 늘 쉬운 일은 아닙니다. 여러 이유로 기도 중에 마음이 지치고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이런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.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큰 희생과 사랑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또한 나의 가족의 구원이 내 의지와 노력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다는 것을 인정할 때에 우리는 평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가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. 에베소서 이 장 팔에서 구 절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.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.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. 참으로 감사한 것은 우리가 기도 중에 힘들고 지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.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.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.
하나님은 그 누구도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. 모든 이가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나의 가족이 비록 오늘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면 당장 내일이라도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로마서 십 장 구에서 십 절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 로마서 십 장 십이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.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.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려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의 크나큰 희생과 은혜에 힘입어 사랑하는 가족들, 그리고 더 나아가 많은 이웃들까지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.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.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.